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파 세븐 씨투, 알파 세븐 씨알 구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케이지하고 베이스 플레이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반박시 여러분 말이 맞습니다. 알파 세븐 씨알을 구입하신 분들의 경우에는요, 이렇게 확장 그립 지피엑스 투라고 하는 제품이 기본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앞에 여기 있는 이 제품인데, 이렇게 이게 제가 지금 씨알에 껴놨거든요. 이게 일단은 현재는 판매가 되진 않고 이제 씨알에만 기본 포함되어 있는 액세서리인데, 가격이 십구만 구천 원, 이십만 원에서 천 원 빠지는 제품입니다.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일단은 씨투하고 씨알에 약간 부족한 그립, 그립감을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인데, 이게 씨알은 기본 포함이라서 그냥 쓰면 되겠지만 아무래도 씨투 유저가 이걸 사기에는 그렇게 가성비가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dovetail 이제 플레이트 같은 것들이 이제 미지원되고 이제 스트랩 연결 고리도 별도로 없어요. 그래서 하단에 있는 이 나사선 여기다가 꼽아서 써야 되는데, 이거를 쓰려고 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되냐면, 자, 잘 안 보이시죠? 이거 보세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 껴놨는데 이 아래에다가 플레이트를 끼기 위해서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이렇게 생기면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내려놨을 때에 얘가 이게 이걸로만 버텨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서 있기가 약간 좀 애매하다라는 거죠, 이게. 그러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쓰고 계시는 이제 팔캠 제품인데, 이런 거를 아무래도 쓴다라고 가정했을 때 요게 모양새가 그렇게 예쁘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빼버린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다가 만약에 뭐 이걸 낀 상태로 여기다 플레이트를 낀다? 이런 거 하면은 보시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별로 안 좋고, 또 어떤 분들은 그 이 크기를 좀 더 키우려고 여기다가 이제 L plate를 단다고 하시는 분들도 제가 봤거든요. 저는 아유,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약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신다고 하는 분을 봤어요. 여기다가 L plate, 이건 그냥 일반 범용 L plate인데 L plate를 이렇게 이 씨투 씨알은 오른쪽 그립에 별도로 뭐가 없어요. 다 이 왼쪽에 메모리도 있기 때문에 그립이 열, 이쪽 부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낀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얘를 잡아서 이 크기를 좀 더 키운다인 건데, 글쎄요. <laughs> 요, 요렇게 쓰-, 요렇게 쓰겠다인 건데 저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잡아보면은 여기가 요거를 이렇게 손으로 잡으면 이게 별로 그립감이 좋지도 않기 때문에 아파요. 여기가 약간 이렇게 아프기 때문에, 물론 이걸 세로라고 하면은 이렇게 쓸 수야 있긴 하겠지만 잠깐 쓸 때 이렇게 쓰겠지만 이 별로 약간 이렇게 추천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저는 이제 뭐를 추천하느냐, 제가 이제 얘기했는데 아마도 한 달 안에 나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미 사전 예약 중이더라고요. 바로 스몰리그의 확장 그립입니다. 근데 제가 들어가 봤는데 종류가 뭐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왜 두 종류지 하고 이렇게 봤어요. 이렇게 봤더니 어 조금 약간 좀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두 개가 있더라고요. 얘 사사삼구하고 사사삼팔인데 사사삼구는 아무래도 이제 실버용으로 약간 은색 버전으로 나온 거고, 이제 사사삼팔은 블랙만 현재 출시가 돼 있는데 비슷하게 생겼는데 약간 달라요. 어디가 약간 다르냐면은 이 사사삼팔의 경우에는요, 이 더미 배터리 사용을 할 때 케이블이 빠져나오는 홈이 있고 요 앞쪽에, 앞쪽에도 이 나사선이 있더라고요. 이걸 뭘로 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게 나중에 이거에 연결되는 어떤 액세서리, 뭐 회전 플레이트라든지 이런 게 좀 나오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걸 구입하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블랙이건 실버건 다 사사삼팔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나중에 혹시 더미 배터리를 사용을 해서 케이블을 바깥으로 뺐을 때 케이블이 나오는 요런 그 선이나 이런 부분은 사사삼팔에만 있어요. 나머지 기능성은 동일하고, 일단은 어, 나는 실버 body니까 실버 플레이트를 살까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씨투 보면은 씨투나 씨알이나 이 위만 실버예요. 아래쪽은 그냥 블랙이기 때문에 위에가 실버 찍고 아래는 블랙이라 이 연결된 거를 이 결합되는 걸 봤을 때는 실버건 블랙이건 아래쪽을 블랙을 껴야만 이게 더 색깔이 잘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나는 뭐 실버를 살 거야, 사사삼팔 사셔도 되는데 저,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실버건 블랙이건 사사, 어, 삼구를, 어, 이제 사사삼, 아, 사사삼구가 실버기 때문에 사사삼팔 블랙 버전 사사삼팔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나는 이렇게 그 베이스 플레이트 아래만 플레이트 있는 거 말고 그냥 이 카메라 전체를 이제 감싸주는 풀 케이지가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사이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사이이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풀 케이지고 얘는 이제 이 위에까지 옆면과 위에까지 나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마도 요거를 이제 구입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제 외장 모니터를 장착할 일이 은근 많이 있기 때문에 와이프가 쓸 때는 베이스 플레이트를 이제 껴주고 제가 쓸 때는 요 풀 케이지를 아마도 사용을 하지 않을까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풀 케이지 같은 경우는 아래만 연결되는 게 아니라 이 상단에 연-, 연결되는 홈이 별도로 존재하고, 얘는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마운트 할 수 있게 뭐 나토 레일도 있고 옆에 홈도 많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꼭 그 필요하신 분들만 꼭 따져보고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일단은 풀 케이지 구입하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 그립감이 씨투 씨알이 확장이 되긴 했는데 이 끝부분에 조금 더 보완이 되기 때문에 손이 큰 남성분들, 제가 씨투 씨알 그냥 들어도 확실히 C보다는 그립감이 좋아졌거든요. 근데 요거를 끼면 좀 이제 확실하게 좀 더 이 바깥쪽으로 두툼해지기 때문에 좀 더 좋은 그립감을 어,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지를 사용을 했을 때 위에 이제 소니의 제가 많이 쓰는 더블유 투 비티 요 마이크를 사용할 때도 간섭이 없어서 어, 저는 아마도 요거를 이제 구입을 할 것 같아요. 자, 주의사항. 알파 세븐 씨알 구입하신 분들, 어, 나는 이런 케이지나 베이스 플레이트를 추가로 구입해서 쓸 거니 요 이 확장 그립을 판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없으면 나중에 혹시라도 얘를 중고 판매할 경우에 후려침을 엄청 당할 거라고 저는 예상해요. 쓰지 않을 거면서 왠지, 왠지 약간 꼬투리 잡을 때 요게 굉장히 많이 꼬투리 잡히는 요소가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얘는 잘 가지고 계신, 계시는 거 추천드리고, 일단은 카메라는 바닥이 가장 많이 상합니다. 이렇게 내려놓거나 이랬을 때 바닥이 가장 많이 상하기 때문에 베이스 플레이트는 최소한 꼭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 풀 케이지는 의외로 상당히 불편해요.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은 셔터나 이런 걸 많이, 아, 모드 다이얼 셔터를 많이 조작 안 하지만 사진 하시는 분들은 이 위를 많이 조작하기 때문에 그때는 풀 케이지가 오히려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하시는 분들은 풀 케이지를 써도 되지만 사진 하시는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베이스 플레이트를 좀 더 추천합니다. 영상의 더보기란에 제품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스몰리그의 케이지 베이스 플레이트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반박시 여러분 말이 맞습니다.